오늘은 미국 주식 투자할 때 도움되는 사이트 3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어로도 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여서요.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소개하기에 앞서 크롬 브라우저를 설치할 건데요. 참고로 무료니까 긴장하지 마시고요. 이미 있으신 분들은 뛰어넘어 주세요. 인터넷에 접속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익스플로러나 엣지를 사용하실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롬이 더 편리하다고 생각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글의 한국어 번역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크롬을 설치할 건데요. 여기 상단에 크롬 다운로드 입력, 마이크로소프트가 자기네 것을 사용해달라고 하는데요. 흔들리지 마시고요. 크롬 웹브라우저 클릭, 그리고 크롬 다운로드 클릭. 설치 파일이 생기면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하셨으면 크롬 브라우저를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시고요. 기본 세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점 3개가 있는데요. 클릭, 북마크 및 목록 클릭, 북마크 바 표시 클릭, 그리고 이 부분에서 마우스 우클릭, 폴더 추가 클릭, 이름은 미국 주식, 저장. 그럼 이렇게 미국 주식 폴더가 생깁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인베스팅닷컴입니다. 유명한 투자 관련 사이트들 중 하나고요. 여기는 매우 다행히도 한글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위에 kr.investing.com을 입력해 주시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많은 탭들이 있는데요. 시간 되실 때 쭉 둘러보시고요. 저희는 실적 캘린더 탭으로 가보겠습니다. 경제 캘린더 클릭, 실적 클릭. 저희는 미국 주식만 볼 거라서요. 필터 클릭, 지우기 클릭, 미국만 체크. 쭉 아래로 내려와서 적용하기 클릭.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데 있어 실적과 가이던스가 제일 중요한데요. 잘 체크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내가 투자한 기업들이 실적을 언제 발표하는지 알아야겠죠. 여기서 날짜별로 정리해서 제공하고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특정 종목만 보고 싶을 때는 필터 클릭, 검색에 종목명이나 코드 입력, 엔비디아를 넣어보겠습니다. 과거 발표치와 다음번 발표는 언제인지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일일이 검색할 수고를 덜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측 점 3개 클릭, 북마크 및 목록 클릭, 현재 탭을 북마크에 추가, 미국 주식 폴더 선택, 완료 클릭. 다음부터는 여기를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야후 파이낸스입니다. 한국의 네이버증권 같은 곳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 사이트의 재무 데이터 포맷이 좋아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위에 finance.yahoo.com 입력. 메인 페이지에는 금융시장 관련 뉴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 한국어로 번역 클릭 하면 한국어로 바뀝니다. 번역이 엄청 매끄럽진 않지만 주요 내용을 파악하는 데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여기 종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프로파일에 가시면 이 회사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고요. Financials에 가시면 재무 데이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Conversations는 종토방 같습니다. 여기도 우측 상단 점 3개 클릭, 북마크 및 목록 클릭, 현재 탭을 북마크에 추가, 미국 주식 폴더에 추가.
이제 실적 스케줄과 재무제표를 어디서 보면 되는지 알았는데요. 그런데 이것만 봐서는 이 종목을 얼마까지 보는 게 좋을지 어떤 기준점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미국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참고하면 도움이 되는데요. tipranks.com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테슬라를 입력하고 조회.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애널리스트들의 투자 의견과 1년 뒤에 가격이 어떻게 될지를 전망하는 추정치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도 우클릭, 한국어로 번역 기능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더 아래로 내려오시면 EPS와 매출액 추정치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감이 없어서 여기 나와 있는 값들을 많이 참고하고 있고요. 이 사이트도 미국 주식 폴더에 넣어 놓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미국 주식 관련 사이트 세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세히 살펴보시면 서로 겹치는 컨텐츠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공부하시면서 나한테 맞는 사이트를 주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